여러분은 경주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불국사, 석굴암을 비롯한 천년고도 문화유산의 도시, 청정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친환경 도시, 또 수학여행의 추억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의 경주가 어느덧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세계적인 관광도시와 복합문화도시로 도약한 경주, 매년 천사백만 명의 글로벌 관광객들이 방문하고 있는 경주. 하지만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글로벌 관광 수요를 맞이할 세계적 수준의 호텔이 경주에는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호텔의 등장에 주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천년고도 경주의 중심에 찾아온 세계적 명성의 호텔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경주는 천구백구십오 년 불국사와 석굴암, 이천 년 역사지구, 이천십 년 양동마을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차례로 지정되면서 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글로벌 관광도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한 관광보문단지와 경주월드를 비롯해 다양한 레저를 즐기는 복합문화시설의 확충과 태영그룹의 일조 이백억 원 규모 테마파크 조성, 한국수력원자력 본사의 경주 이전 등 각종 호재를 맞이하며 복합 문화도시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국내 관광 선호도 일 위 도시, 연간 천사백만 명의 엄청난 관광 수요가 바로 그 결실입니다.
이제 경주는 세계인들의 관광 랜드마크 이천만 관광 수요 달성의 눈부신 내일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문화재와 연관되어 있고 지금도 수많은 문화유산이 끊임없이 발굴되고 있는 경주에 신규 호텔이 들어서는 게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는 간단하게 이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세계적 명성의 호텔그룹 윈덤사의 브랜드 라마다로 글로벌 관광객을 사로잡고 불국사 바로 앞 경주가 아껴온 관광특구 골든블록 입지를 선점한 겁니다.
윈덤 그룹은 전 세계 육십육 개국에 약 칠천삼백팔십여 개의 호텔을 운영하는 세계적인 명성의 글로벌 호텔 그룹이며 라마다는 윈덤 그룹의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 세계적인 명품 호텔 브랜드의 체계적인 시스템과 사후관리 서비스, 제주, 부산, 속초 등 전국 열 개의 라마다 호텔 체인화 혜택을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에서도 똑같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대표 호텔 전문 운영사 사나 에이치엠이 직접 운영을 맡아 단체 관광객은 물론 가족 단위 관광객, 비즈니스 수요에도 완벽한 응대가 가능합니다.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는 총 면적 삼천삼백 제곱미터, 지하 삼 층, 지상 팔 층, 총 삼백십일 실 규모로 건설되며 포항과 울산 삼십 분대, 대구와 부산 한 시간대, 케이티엑스 서울 경주 두 시간대 거리로 경남권은 물론 전국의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광역교통망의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경주월드, 보문 관광단지, 엑스포공원, 신라 밀레니엄파크 등 엔터테인먼트 시설은 물론 글램핑, 인공 암벽 등반 등 다양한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단지가 인접해 있습니다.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탠다드 침대형 객실부터 가족 및 단체 관광객을 위한 온돌형까지 다양한 객실 구성으로 선택의 폭을 넓혔으며 비즈니스 수요와 장기 투숙객을 위한 레지던스형뿐만이 아니라 다채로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컨벤션과 세미나 시설을 완비했습니다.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는 소중한 투자자 여러분들을 위해 풍성한 혜택도 준비했습니다. 연간 십오 일 객실 무료 이용권, 윈덤사와 산하 에이치엠의 전문적인 운영, 전국 십여 개의 라마다 호텔 체인 호텔 이용권, 대기업 제휴 마케팅으로 이십만 수요 확정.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는 투숙객들에게는 만족도 높은 체류 경험을, 투자자들에게는 안정적인 투자의 기회를 선사하는 수익형 호텔입니다. 세계적인 명소가 된 경주에서 만난 세계적 명성의 호텔, 천사백만 관광 수요가 삼백육십오 일 매일매일 글로벌 관광특구 경주시티 라마다 호텔 더 테라스와 함께하는 눈부신 미래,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